죄송해요. 제가 모르고 껐어요.
그니깐요. 잘못 앉으세요. 좀 됐어요.
뭐요?
느낌이 살아남았나요?
네, 느낌 됐어요.
아닌 것 같은데. 자, 그러면 저, 저 이게 저의 다 액괴거든요.
왜요? 만져봐요!
저 액괴예요.
네.
그래서
아, 근데 오늘 제 일상이죠?
네.
근데 제가 어제 쿠쿠님 집에서 파자마 파티를 해가지고 그래서 쿠쿠님 집에 자고 갔어요.
아, 맞아요. 키읔 키읔. 키읔 키읔 한번 해줘야죠.
큐 큐.
<laughs>
크크.
그렇게 말해봐. 슬라임 두 개예요. 이렇게 슬라임.
이것도
그건 아니에요. 그 싫어하는 거예요. <laughs> 자, 한번 소개. 저 그러면 줘보세요. 그럼 잠깐 아직 아직 멈춰 멈춰봐.
참, 그럼 멈출게요.